보이스 피싱 수법이 갈수록 지능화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빼내서 피해자 명의로 대출을 받거나 보험을 해지해 돈을 챙기기도 합니다. 부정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화 상담원들이 사용하는 고객 관리 프로그램입니다. 로그인을 하자 통화 상태와 간단한 메모를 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또 상대방이 전화번호를 누르면 프로그램에 나타납니다. 이런 고객 관리 프로그램을 이용한 보이스 피싱 사기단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무작위로 대출 전화를 돌려 급하게 돈이 필요한 사람들로부터 공인인증 번호와 카드 비밀번호를 빼냈습니다.
돈이 너무 정, 절박하니까 그 사람이 아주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비밀번호 누르라는 게 누른 거죠. 나도 있잖아. 우리 가족도 잘 안 되겠는데.
이렇게 빼돌린 금융정보와 개인정보로 제삼 금융권에서 대출을 받고 가지고 있던 보험도 해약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지난 사 개월 동안 열두 명으로부터 이억 육천만 원을 가로챘습니다. 이들은 대포폰을 이용하면서 대구에서는 전화상담책을, 전남 여수에는 인출책을 둬 경찰 단속을 피했습니다.
이번에 검거된 어, 일곱 명 모두가 어, 이전에 대출 관련 회사에서 일을 한 사람들이고 그중 그 박모 씨가 이들을 규합해서 이번에 어, 범행을 하게 된 것입니다.
경찰은 보이스 피싱 사기단 여덟 명 중 일곱 명을 구속하고 달아난 한 명을 쫓고 있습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